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신통일한국 오지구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시청자 여러분은 역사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역사는 반복되는 것일까요? 아니면 역사는 앞으로 나아가며 진보하는 것일까요? 근대 시기에는 역사가 발전해야 한다는 것을 기본 전제로 삼고 있지만 고대의 전통적인 역사관은 주로 순환사관이었습니다. 역사는 돌고 돈다는 것이죠. 마치 자연현상이 봄, 여름, 가을, 겨울을 지나 다시 봄이 오는 것처럼 역사의 흥망성쇠도 시간에 따라 비슷한 양상이 되풀이된다는 것입니다. 순환사관에서 내포하고 있는 것은 옛날의 좋은 시절이 오늘날 변하고 와전되었기 때문에 다시 일으켜 옛 시절로 돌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과거는 훌륭했지만 지금은 그렇지 않다는 것이며 지금 내가 살아가는 세계를 다소 부정적으로 바라보는 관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과거의 영광스러운 시대의 사례는 요순시대와 아틀란티스를 들 수 있습니다. 중세에 있어서는 그리스도교, 특히 어거스틴의 종교사관이 지배적이었습니다. 어거스틴은 순환사관에 반대하고 역사는 방향성이 있다고 보았습니다. 모든 역사 과정과 발전 단계들은 하나님의 역사인데 창조의 시간이 있고 인간이 타락하는 시간이 있고 그리고 구원받는 시간이 있고 마지막으로 종말의 때가 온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시간은 원형에서 일직선화가 되었습니다. 이것이 큰 역할을 하게 되는 것이죠. 신이 세상을 만들었는데 인간이 죄를 지어서 세상이 타락했으며 신이 인간이 되어서 인간을 구원하러 왔고 어느 날인가 인류에게 심판과 완성의 때가 있을 것입니다. 사도 바울에 의해 기초적 원형이 등장하게 되고 로마 제국 말기에 어거스틴에 의해 체계화가 되면서 섭리사관 또는 완성사관이란 형태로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시간이 원이 아니라 직선이 되고 시작과 끝이 있는 단계가 되었던 것입니다. 근대는 신 중심에서 인간 중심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인간의 이성을 기반으로 한 과학혁명이 진행이 되어 세계와 자연을 해석하는 새로운 방법과 개념이 제시되었습니다. 역사는 인간 정신의 진보로 발전한다는 진보사관은 십칠 세기 말 프랑스에서 고대인과 현대인의 싸움이라 불리는 논쟁에 의해 확산되었고 십구 세기에 지배적 사상이 되었습니다. 논쟁의 핵심은 당시의 근대인들이 이미 학식면에서 고대인보다 우수하다는 논란이었는데 역사의 진행 과정을 마치 한 인간이 태어나 성장하는 것과 유사하다고 생각했고 그래서 고대를 어린아이에 근대를 어른에 비유했습니다. 다시 말해 이상적인 과거는 없고 이미 지나간 시간은 되돌아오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십팔 세기 콩도르세는 역사는 앞의 시대에 비해 보다 높은 단계로 진행하고 있으며 인간 능력의 발전에는 어떤 한계도 존재하지 않는다고 주장했습니다. 진보사관의 절정을 보여주는 것이 근대 실증주의인데 콩트는 인류의 삼 단계 진화 법칙을 제시하면서 고대가 신학적 단계였다면 중세는 형이상학적 단계였다가 근대는 과학에 의한 실증적 단계로 발전해왔다고 말했습니다. 십구 세기에는 헤겔과 마르크스의 갈등론적 진보사관이 등장하게 됩니다. 십구 세기 진보사관은 이전의 단순하고 낙관적인 관점과 달리 역사를 구성하는 요소들 간의 갈등을 전제로 하는 좀 더 복잡하고 비판적인 관점을 보였습니다. 헤겔은 역사를 자유가 확대되는 과정으로 보았는데 그 과정은 반드시 변증법적으로 발전한다고 말했습니다. 어떤 흐름이 있으면 필연적으로 그것에 반하는 다른 흐름이 있어야 둘이 비판적으로 서로를 지향하며 발전해 간다는 것입니다. 마르크스는 헤겔의 변증법을 유물론적으로 재해석하여 유물론적 변증법을 주장했습니다. 세계를 정신의 발전이 아닌 물질의 발전으로 보았던 것이죠. 마르크스는 유물론적 세계관을 바탕으로 각 역사시대가 서로 대립되는 두 세력 간의 끊임없는 투쟁으로 이루어져 왔다고 진단하고 결국 프롤레타리아 사회주의가 승리함으로써 역사의 진보가 완성될 것이라는 역사관을 제시하였습니다. 이러한 마르크스의 유물사관에 반대해서 역사는 그런 것이 아니야 라고 반론을 제기하며 이십 세기에 새롭게 등장한 것이 문화사관입니다. 십구 세기 역사가들은 민족이나 가문, 왕조, 사회, 국가와 같은 단위를 연구 대상으로 삼았는데 문화사관은 역사를 국가적 차원에서 문명사적 차원으로 그 스케일을 크게 확장시켰습니다. 인류의 문명이라고 하는 거대한 담론을 역사에 담아내고자 노력했던 것입니다. 토인비는 약 스물한 개에서 스물여섯 개에 달하는 인류 문명이 발생, 성장, 쇠퇴, 해체라는 순환적 과정을 거치면서 현재 오 대 문명권으로 기착된다고 설명합니다. 그런데 순환하는 문명의 흥망성쇠가 제멋대로 나타났다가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는 어떠한 법칙이 있더라는 것입니다. 문명의 첫 발생은 자연의 도전에 대한 응전으로 시작이 됩니다. 자연이란 외부적 환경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시련과 역경, 고난, 위기 등 우리를 힘들게 하는 모든 외부적 요인을 말합니다. 순탄한 환경에서 발생한 문명은 없다는 것이죠.
그렇게 생겨난 문명은 발전을 하는데 토인비에 의하면 그 사회나 어떤 문화나 역사 속에는 언제나 창조적 소수자가 있었습니다. 창조적 소수자가 창의력을 발휘하고 대중이 그를 모방할 때 문명 발전의 시너지가 생기며 문명은 성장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성장하던 문명은 창조적 소수자가 창의력을 잃고 압제적 소수자가 되어 권력지향적인 구조를 이루게 되었을 때 대중은 이를 기피하면서 모방을 중지하고 균열과 갈등 속의 문명은 쇠퇴의 단계로 들어서게 됩니다. 그리고 현상 유지에 급급한 쇠퇴 문명은 곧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지는 것입니다. 토인비의 문화사관은 통일사관과 가장 유사한 법칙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통일사관에 의하면 역사의 법칙에는 상대성의 법칙과 수수작용의 법칙이 있습니다. 한 개체는 반드시 다른 사람과 더불어 주체와 대상의 상대적 관계를 맺으며 그 두 요소 사이에는 일정한 힘을 주고받는 수수작용이 벌어집니다. 문화사관에서 역사는 부르주아와 프롤레타리아 간의 계급투쟁이 아니고 창조적 소수자와 프롤레타리아, 즉 주체와 대상 간의 수수작용이라는 프레임이 적용되었던 것입니다. 또한 역사에는 책임 분담의 법칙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책임 분담과 인간의 책임 분담이 완전히 합쳐짐으로써 섭리가 완성하게 되는 것입니다. 역사에는 역사를 움직이는 신의 의지가 있는데 신의 의지만 있는 것이 아니고 인간의 자유의지에 의해 문명은 좌절할 수도 있고 다시 성장할 수도 있습니다. 문화사관은 중심 위치에 있는 창조적 소수자가 창의력을 발휘하느냐 아니면 반대로 압제적 소수자가 되느냐에 따라 문명과 문화는 창조적으로 진화할 수도 있고 쇠퇴하고 망할 수도 있다고 설명합니다. 통일사상의 관점에서 창의력이라고 하는 것은 주체자의 심정의 힘입니다. 창조력은 심정의 일부이기 때문에 결국 주체가 가지고 있는 심정이며 그것은 부모의 심정인 것입니다. 부모의 심정이 창의력의 출발이고 기술력과 노동력의 근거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통일사관의 특징을 마르크스의 유물사관과 비교하여 정리하겠습니다. 마르크스주의는 사회, 정치, 경제, 문화 등 곳곳에 영향을 미치고 있어 여기저기에서 사회적 문제를 계급투쟁으로 바라보는 의견들이 제시되고 있습니다. 한때는 어떤 사태를 논할 때마다 등장하는 계급투쟁이라는 언어 때문에 사회와 역사는 계급투쟁사일 수밖에 없는 것일까를 고민한 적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통일사상에서는 역사는 계급투쟁이 아니라 선악의 투쟁의 역사이며 책임분담과 복귀의 법칙이 있는 탕감복귀 섭리 역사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유물사관은 역사의 시작이 원시 공동사회라고 말합니다. 역사의 시작은 타락으로 인한 인류 죄악사입니다. 유물사관은 역사의 성격이 계급투쟁사라고 말합니다. 역사의 성격은 복귀섭리사이며 계급투쟁이 아니라 선악의 투쟁입니다. 유물사관은 역사의 원동력이 생산력의 발전이라고 말합니다. 역사의 원동력은 하나님의 섭리와 인간의 책임 분담입니다. 유물사관은 역사 법칙이 유물변증법이라고 말합니다. 역사의 법칙은 창조의 법칙과 복귀의 법칙입니다. 유물사관은 부르주아와 프롤레타리아가 투쟁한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역사상의 모든 투쟁과 전쟁은 개인이나 사회나 국가를 막론하고 그 모든 것이 선과 악의 투쟁이었습니다. 유물사관은 폭력혁명을 통해 공산사회가 이루어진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역사는 하나님의 진리의 전파로 인해 하나님주의, 공생공영 공리주의 사회가 이루어질 것입니다. 민주주의는 문명의 최종 단계가 아닙니다. 인류의 역사는 새로운 통일성과 보편성을 요청합니다. 통일사관은 신관에 근거하여 기독교 사관의 신비성과 비합리성을 극복하고 현실적이고 합리적인 역사관을 제시합니다. 공산주의의 기독교 사관에 대한 참소를 극복하고 유물사관을 극복하면서 그 대안을 제시합니다. 통일사관은 종교의 통일, 주변사의 통일, 민주주의와 공산주의의 통일, 서양 문명과 동양 문명의 통일, 사상과 가치관의 통일을 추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